아니 그게
와, 아 진짜 정신 사납다.
나 빼고 넷이 나란히 앉았어. <laughs> 너무 슬퍼.
근데 왜 늦게 와?
강가에 시유가 있는데.
너무 어색하다.
어라, 누나 이거 무슨 일이야?
사진
<laughs>
일이야?
돌돌이 해야겠다.
뭐야? 무슨 일이야?
헐.
너무 심하다. 실한가?
강아지 안고 잤어?
속초. 짠!
자,
졸려.
전 머리가 바뀌었죠?
눈을 못 뜨겠어 졸려서. 차를 빌리러 갑시다! 나 왜 이렇게 머리를 팍 자르고 싶지? 머리를 완전 이, 이만큼 자르고 싶어.
내가 밀어줘.
근데 근데 근데
한 순대.
꾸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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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르르.
Oh my god.
안녕.
준혁이 형이 안 보인다.
준혁이 안 보여. 동영상이야? 응. 여기 우리 어디? 속초 해수욕장. 야. <laughs> 무슨 일이?
아 너무 눈부시다.
뭘 들은
자, 이게 실화인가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어디 가죠?
스위트 거리예요.
갑자기? 갑자기?
안녕하세요.
저희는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그래.
안녕하세요. 처음 만난 사람들 안녕하세요.
어.
어, 어, 랩.
어.
우리 모두 어쩌고저쩌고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 좀 이따 갈게요.
왜요 왜요? 소리 나는 거예요.
옆을 보여달래.
야, 정글링을 해본다고 합니다.
정글링?
오, 야!
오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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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저글링, 아, 형, 오바야. 형, 세 명 오바야.
절대 못해.
망했다. 못 먹어.
어? 야, 저거 두 개랑 뭐가 달라? 오! 저 약간 지금 약간 승부욕 타는데.
저의 아이폰을 추모하기 위해 만든 깡패야? 진짜 깡패야?
뭐야? 아, 이쪽으로 안 돌아가? 속초. 빨.
이건? 에이드?
주스, 에이드, 레몬. 이게 뭐더라? 아, 핫초코.
준혁이 형 센터이신 기분이 어떠세요?
뭐 익숙하니까.
와우.
정말 질투납니다.
시작.
십이 날랐을 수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
미쳐버려.
내 십이 편을 날랐을 수.
셋, 넷, 도솔 미솔 도솔 미솔 레솔 파솔 레솔 파솔 라라 바라 도라 파라 도솔 미솔 레라라리 다 파 솔라 파솔 시 솔 솔 솔 시 솔 솔 솔 솔.
저희 돌아다니면 이렇게 시끄러워요.
뭐 하는 거야? 추워서? 춥다네. 일몰 보러 왔는데 일몰 보지도 않았는데 춥다고 간다.
아! 아! 너가 아픈 거 아니야? 어디 갔어 한 명? 나, 낙오됐어?
저 여기서 일하던 사람인데요.
말하지, 말 걸지 말아주세요.
죽어가는 보시면 강아지들 사진 있죠?
너무 추워. 제발 문 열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요. 여기서 일하는 사람인데요.
야, 너 잘한다.
문 좀 열어주실 수 계세요?
이, 이 시각 준혁이.
너무 추워요. <laughs> 너무 추워요.
<laughs> 나도 발언 기회 좀 주세요.
아살람 알라이쿰.
<laughs>
아, 잠깐. 여기 지금 약간 이야기 보따리.
본인이 그 유형을 알아.
이야기 보따리 한 명.
본인이 인사, 인생을
이야기 보따리 두 명.
안녕하세요.
이야기 보따리 삼. 이야기 보따리 사.
난 뭐예요?
자, 여러분.
아, 너무 좋아.
호떡이에요.
삼천오백 원이잖아.
다 먹으셨나요? 와. 서정이는 아직 한참 남았고.
나 진짜 저러고 싶어. 뜨거워요. 살려주세요, 제발.
진짜 사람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요. 옹기종기 구경하는 아이.
자, 여러분, 윤서인을 위한 박수.
와.
안녕.
안녕.
완벽한 식사.
수고한 우리.
야, 진짜.
나는 뭔 수고했죠? <laughs>
어, 저의 심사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면이 고르게 풀려 있으면 좋겠고요.
네.
뭐라고?
조금이라도 따뜻한 비빔면은 정말 싫어합니다. 윤현재한테 한 표 걸겠습니다.
어허.
다음.
저는
김민우 죽이겠으니까 들어가지 마.
맛도 중요한데 약간 예쁜 플레이팅.
아, 쉣!
너무 어려운데?
냄비 안에 있는 그 모양마저도 예뻐야 돼.
이거 바꿨을 수도 있고 안 바꿨을 수도 있고.
짜잔! 경찬이와 현재의 비빔면 콘테스트.
야, 근데 진짜 비슷해 보여.
하나, 둘, 셋. 내가 이겼다.
좀 더 드라이해. 맞지?
아, 너무. 자, 현재가 오징어를 구웠어요. 아, 여기는 거의 죽어가고. 아니, 뭐 폭행 현장.
아이, 나, 아, 왜 이래. 아, 나 근데 진짜 너무 졸려. 아니야.
야, 얘 힘쓴다? 야, 너 힘세다.
나 좀 의외로 세.
야,
야, 빨리 일어나. 라면 안 먹어? 안 먹을 거야? 진짜 안 먹어? 안 일어날 거야? 지금 무슨, 무슨 상황인지 빨리 설명해 주세요.
늦어서.
어.
누구 때문은 아니야.
저희 다 고, 고속터미널인 줄 알고. 아, 이런. 약간 망했어. 지금 버스 탑승하기 십사 분 전인데? 십삼 분 전인데?
집 앞이에요.
음, 집 앞이에요.
나는 뭐라 해야 돼?
서울 하병찬.
서울 윤서인.
아니, 군포.
이준혁 왜 없어?
서울 이준혁.
아니지, 우리 서울 말고 자기 고향을 하면 안 돼?
그냥 윤현제.
안녕.
응, 나니까 건드리지 마.
아, 뭘 또 건들지 말래, 사람.
느낌이?
이.
삼.
사!
사랑해.
난 사람아.
이젠 곁에 없지만
내가 원하던 노래가 아니야.
난 여자라
나를 욕하지는
마.
미치
듯사.
망했던.
이.
기.